안녕하세요. 엠에스에이 에프에이를 맡고 있는 김우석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microchip에서 제공하는 이엠씨 일팔삼삼 데모 보드를 시연하겠습니다. 간략하게 이엠씨 일팔삼삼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operating voltage는 일 점 육이 볼트에서 삼 점 육 볼트이며 저전압 설계에 유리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. 동작 온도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사십에서 백이십오 도까지 동작하며 사이즈가 이 바이 이로 작은 사이즈입니다. 그 밖에 온도 변화율을 알려주어 온도 상승이나 하강을 조기에 알려줄 수 있어 잠재적 결함으로부터 시스템을 보호할 수 있으며 온도 변화율 계산에 도움을 주는 gain 및 duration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영상에서 사용하는 데모 보드의 경우에는 유에스비 인터페이스를 통해 피씨로 연-, 피씨로 연결할 수 있으며 microchip 온도관리 소프트웨어가 제공됩니다. Resolution은 영 점 일이오 도이며 플러스 마이너스 일 도의 오차율을 갖고 있고 아이투씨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앞서 설명한 microchip 온도관리 소프트웨어 구이를 통해 데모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엠에스웨이의 차열 필름과 일반 필름의 열차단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먼저 일반 필름의 경우입니다. 일반 필름의 경우에는 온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엠에스웨이의 차열 필름으로 교체하겠습니다. 온도 상승을 멈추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이상으로 데모 시연 영상을 마치며 궁금하신 사항 및 기타 문의사항의 경우는 엠에스웨이 홈페이지를 통해 고객 문의를 넣어주시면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